골프? 한번 쳤는데? 야, 근데 거기 골프장 진짜 좋더라. 어? 공이 알아서 홀로 들어가. 우리 다음에 치러 가자. 아휴, 피곤할 일 없어. 내 돈 내고 내가 쳤어. 치다 보니까 느낌이 찝찝하더라고. 근데 뭐 천명태 그 양반 워낙 돈 많다 그러니까 그 양반 회원권으로 치는 줄 알았지. 근데 나갈 때 계산하는 거 보니까 분위기가 좀 묘해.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프론트 가서 다시 물어봤어. 오늘 우리 법카로 친 거 맞냐고. 맞다길래 그 자리에서 계산해서 돈 주고 바로 나왔어. 거기 회원권 찾아보니까 제일 비싼 게 이억이더라. 뭐 보통 한 이십 년 쓰니까 이십 곱하기 삼백육십오 하면은 칠천삼백. 이억을 칠천삼백으로 나누면 이만 칠천삼백구십칠 원. 뭐 올리면서 이만 팔천 원. 거기다가 그린피 십오만 원, 카트비 팔만 원이니까 이만 원씩, 캐디비 십이만 원이니까 삼만 원씩 해서 총 이십이만 팔천 원. 돈 주고 나왔어. 에이, 왜 이래? 응? 나 이래봬도 이과 이 등 하던 놈이야. 야, 근데 정원아, 나는 있잖아. 나는 요즘에 골프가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온다. 간다. 여보세요? 음, 어, 어디야? 아, 거기, 아, 나랑 같이 가지. 어. 아.